십칠 장은 그 바울에서 바울이 아덴, 아덴에서 사역한 스토리입니다. 아덴이라고 하면 오늘날 우리는 아테네라고 발음을 하죠. 근데 바울이 아덴에 오게 된 것은 자발적으로 온 것이 아닙니다. 베리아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유대인들이 쳐들어와가지고 데살로니가로부터 쳐들어와가지고 바울을 핍박을 하고 해서 할 수 없이 쫓겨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의 삶은 자발적으로 하지 아니했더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거다 하는 걸 알 수 있죠. 바울이 뭐 자발적으로 아덴 간 거 아니단 말이에요. 핍박, 핍박이 와가지고 할 수 없이 도망간 곳이 아덴이라 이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덴에서 할 일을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의 일은 자발적으로 안 하고 억지로 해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거다. 이런 것을 깨닫고 언제든지 주의 일이 내게 주어지면 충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핍박이 와가지고 먼저 도망갔기 때문에 선교팀으로부터 떨어졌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아직 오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다가 아덴 시내를 돌아다니게 됐습니다. 그런데 우상이 온통 가득한 거예요. 아덴 시내에는 그 당시에 인구가 일만 명이었는데 우상이 삼만 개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당 우상 세 개씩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어, 그 아, 대만이라든가 이런 나라를 가면 참 우상이 일 인당 세 개는 넘겠다. 우상수가 사람 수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인 우리들은 마음속에 어, 분노심이 일어나죠. 어찌하여 이 나라는 이처럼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숭배를 많이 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바울도 아덴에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다 하는 거죠. 마음에 분함이 일어나게 됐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상이 많은 그 도시가요, 아덴이 반면에 철학이 발달했다 하는 사실이 흥미롭습니다. 철학이 발달하면 사람들이 철학, 철학을 하면 우상 숭배는 하지 말아야 될 건데 이 철학자들이 많은 곳에 우상도 많았다. 이게 참으로 흥미롭죠. 당시 아덴에는 두 종류의 철학파가 존재를 했습니다. 하나는 주전 사 세기 혹은 삼 세기에 살았던, 사 세기에서 삼 세기 거쳐 살았던 에피큐로스라고 하는 사람의 사상을 따르는 학파가 있었어요. 에피큐로스 학파라 하는데 오늘 성경에는 에비구레오라 이렇게 돼 있어요. 에비구레오, 이게 뭐냐면 에피큐로스 학파입니다. 또 하나는 비슷한 시기에 주전 사 세기부터 삼 세기까지 살았던 제노, 제노라고 하는 사람의 가르침을 따르는 스토아 학파가 있었어요. 이 스토아 학파는 영어로 Stoic, Stoic이라 하기 때문에 이들을 가리켜서 스도이고라 그랬습니다. 에비구레오와 스도이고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에비구레오, 에피큐로스 학파는 인생의 최고 목적은 뭐냐? 쾌락이다. 쾌락. 어, 쾌락. 뭐 쾌락을 어떻게 얻는 거냐 하는 것은 그들은 뭐, 어, 여러 가지 방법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인생의 목적은 쾌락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었고, 또 스도아, 스토아 학파, 스도이가는 인생의 목적은 평정심을 유지하는 거다. 그래서 헬라 말로 아타락시아 혹은 아파테이아라는 표현을 쓰는데, 에피큐로는 쾌락이 목적이라 했고 스도이고는 평정심이 목적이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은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은 에피큐로스 학파이고, 또 산에 가서 머리 꺾고, 어, 평안을 유지하자, 평안을 유지하자 하면서 이제 머리 깎고 싸우는 사람들은 스도아 학파 같은 사람들이고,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은 그럴듯하지만 아무리 들어도 시원치 않아요. 뭐 그렇게 하면 되는가? 아, 쾌락 그거 누리면 인생의 목적이 되는가? 평정심 그거 가지면은 인생의 목적이 되나? 뭐 들어도 시원치 않은 말이고 해봐도 시원치 않은 짓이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사람들은 그 당시에 최고의 지성인들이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이들 지성인들을 상대로 해서 복음을 증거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 십칠 장은 지성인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증거해야 될 것인가 하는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날 참 우리 한국이요, 이 대학생들에게 복음 전도가 잘 안 되고 있고 한 것이 참 큰 문제예요. 대학생들은 스스로 지성인들이라고 자처하고 있는데 지성인들에게 복음 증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바울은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 지성인들에게 어떻게 전할 수 있느냐 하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먼저 사도 바울은 지성인들에게 접촉할 때에는 공통분모를 찾아야 된다 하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공통분모, 신자와 불신자 간의 공통분모를 먼저 찾아서 접촉점을 찾아야 된다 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덴 사람들에게 바울이 예수님이 부활했고 예수 믿는 사람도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한다 하는 얘기를 하니까 아덴 사람들이 어디서 이런 말쟁이가 왔는고, 사람이 죽었다 다시 사는 게 어디 있는고, 이 사람 이거 말쟁이 아닌고 해가지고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것으로 데리고 갔다 했습니다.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것은 아덴에서 종교 문제, 도덕 문제에 관한 문제를 강론하고 논쟁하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바울은 아레오바고에 딱 가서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선 그들을 칭찬합니다. 먼저 칭찬해요. 사람 만날 때 뭐 칭찬부터 먼저 하는 거예요. 뭐 잘생겼다든가, 뭐, 어, 똑똑하게 생겼다든가, 영리하게 생겼다든가, 훌륭하게 생겼다든가 그러면, 어, 우선 칭찬하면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 다음부터 대화하려고 하죠. 근데 처음부터 만나자마자 시비 걸면 그 다음부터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칭찬을 해요. 아, 당신들은 범사에 종교성이 많도다. 그러니까 어, 바른 방향은 아닐지라도 그들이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 이것을 우선 칭찬을 해줍니다. 그리고는 쭉 돌아다니다가 너희가 단을 여러 개 세웠는데 그 가운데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새긴 단을 내가 보았다. 그런데 이제 너희는 알지 못한다고 해서 단을 새겨놨지만 나는 알고 있으니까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을, 신을 증거를 해주겠다 하면서 얘기를 한 것입니다. 우리는 가서 복음 증거할 때 사람들을 칭찬하면서 공통점으로부터 접근하여 들어간다면 사람들의 귀를 얻을 수 있을 것이고 마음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불신자들은요, 아무리 지성적이고 아무리 유식하고 아무리 철학파고 철학자고 뭐 서울대학교 철학과 피에이치디를 다 받았다 할지라도 알지 못하는 게 있어요. 알지 못하는 거. 뭘 알지 못하냐? 신을 알지 못한다 이거예요. 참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무리 우리가 학벌이 약하고 뭐 지성이 떨어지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참 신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 그리고 영적인 세계가 존재하고 영적인 세계에는 선한 천사도 있고 악한 천사, 마귀도 있고 악령들도 있고 또 하나님, 예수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어, 죽어서 천국에 가는 거고 안 그런 사람들은 지옥에 간다 하는 내세의 세계, 사후의 세계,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뭐 가방끈이 좀 모자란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은 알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나 그 사람들은 가방끈이 아무리 길어도 하나님을 모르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증거한다는 건 뭐냐? 우리가 아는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과감하고 담대하게 증거를 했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증거한 내용은 뭐냐? 바울이 증거한 내용은요, 거기 읽어보시죠. 어, 사도행전 십칠 장, 십칠 장 이십사 절로부터, 이십사 절로부터, 어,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까지를 같이 읽어보죠. 시작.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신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시, 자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거하게 하시고 저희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하나셨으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먼저 하나님은 창조주시다, 이 진리로부터 접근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창조주시다. 천지는 우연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셨다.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되 천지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 신이라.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다.
어, 너는 세계를 누가 창조했는지 아냐? 그럼 모른다고 하면 여호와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창조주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보존도 하시고 통치도 하고 계시다. 그러니까 크리에이션, 창조, 또 preservation, 보존, 그리고 어, 통치, government, 이걸 다 합쳐가지고 하나님의 섭리라고 합니다. Providence of God. 하나님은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요, 보존하시는 하나님이요, 또한 하나님은 통치하시는 하나님이라. 사람에게도 생명을 보존하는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을 친히 주시는 자이심이라. 여러분, 사람이 한 시간에 몇 번 호흡하는지 아세요? 호흡. 숨 쉬는 거 몇 번 하는지 한번 한 시간 동안 쉬어보세요. 몇 번 하나. 몇 번 하냐면은 천팔십 번 한답니다. 천팔십 번. 많이 해도 천팔십 번. 그러면 하루 종일 몇 번 하냐? 이만 오천 번. 이만 오천 번 우리가 산소를 어, 마셨다가 탄산가스를 내쉬고 산소를 마시고 탄산가스를 내쉬고 이런 걸 하루에 이만 오천 번 해요. 그러면 만약에 마흔 살이 됐다. 그러면 그 사람은 몇 번 했냐? 이만 오천 곱하기 사십 하면 삼억 육천오백만 번을 호흡한 겁니다. 그거 순 공짜 배기로 산소 어, 공짜로 어, 호흡했다 이거예요. 아, 산소 공짜로 준 게 뭘 대단하냐? 아닙니다. 여러분, 선교지로 몽고, 울란바토르 이런 데 가보세요. 고산지대 가면은 어, 십 미터도 못 걸어가요. 왜? 산소가 부족해가지고 헐떡헐떡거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이 낮은 지대에서 살던 사람이 몽고 울란바토르 설, 선교를 하려면 산소를 사가지고 통을 메고 다녀야 됩니다. 산소통 한 시간에요. 그거 십 불 넘어요. 한 시간 산소통이. 그러니까 우리는 어, 얼마나 공짜로 한 시간에 십 불 넘는 걸 그냥 어, 오십 인생, 육십 인생, 칠십 인생 살아오면서 순 공짜로 먹었으니 이거 어, 감사헌금 해도 좀 많이 해야죠. 산소값만 쳐도 많이 해야 되는 겁니다. <laughs> 하나님은 창조하셨고 보존하시고 지금도 인류를 통치하신다. 그러니까 족속으로 혈통을 만드사 온 땅에 거하게 하시고 연대도 정하시고 거주 경계도 하나시고 대한민국은 한반도에 살아라, 미국은 북아메리카에 살아라, 어, 뭐 브라질은 남아메리카에 살아라, 거주의 한계도 다 정하시고 하나님이 통치를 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자요 보존자요 통치자시다. 이것을 먼저 가르쳐 준 겁니다. 이것은요, 사람이 철학을 아무리 공부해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철학이란 뭘 공부하는 거냐 하면은 어, 철학은 세 가지를 공부하는 겁니다. 첫째로는 존재론, 존재론, 뭐냐, ontology라고 하는 거. 이 세상에 뭐가 존재하는 거냐, 어? 존재하는 게 뭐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 세상은 물이 존재하다가 이렇게 됐다. 어? 만물은 물이다. 어떤 사람은 불이다. 불이 존재하다 이렇게 됐다. 어떤 사람은 뭐 공기다, 뭐 별소리다. 그러니까 희랍 철학자들 보면 뭐 물이다, 불이다, 공기다, 뭐다, 뭐 해가지고 합니다. 동양 철학자들도 보면 어, 일월화수 목금토, 이게 만물의 뭐 기원이다. 또 이렇게도 말을 하고 하죠. 그러니까 이런 걸, 그러면 이 만물은 어떻게 존재했냐, 누가 만들었냐, 뭐 이런 걸 연구하는 게 존재론이에요. 근데 뭐 아무리 연구한들 어, 알 수가 있나요? 모르는 거지. 모르죠. 하나님이 계시하셔야 알 수 있는 거지 연구에서는 알 수가 없다 이거예요. 존재론. 그 다음 두 번째는 그러면 어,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고 만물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여기 컵이 있는데 아, 이 컵이 진짜 이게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있다고 공통으로 착각하는지 알 게 뭐냐, 뭐 이런 걸 쓸데없이 앉아서 연구하는 게 인식론, epistemology, 인식론. 그러면 우리 인간은 그런 만물, 존재하는 만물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야 되느냐, 이게 윤리학. 그러니까 철학은 삼 대 영역이 존재론과 인식론과 윤리학이에요. 그런데 이런 걸 아무리 연구한들, 사람이 연구한들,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고 하나님이 지금 천지를 지금 보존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지금 천지를 통치하고 계시다 하는 걸 알 수가 없다 이거예요. 이것은 오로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문서 계시를 통해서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걸 아니까 아덴 철학자들에게 너희는 알지 못하지만 나는 아니까 얘기를 하겠다고 말을 한 것입니다. 바울은 두 번째로 아덴 철학자들에게 사람의 죄를 지적하고 있어요. 죄, 죄를. 거기 이십칠 절로부터, 어, 이십칠 절로부터, 어, 이십구 절까지, 이십구 절까지 읽어보시죠. 시작. 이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혹 더듬어 찾아 발견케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떠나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있느니라. 너희 시인 중에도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신의 소생이 되었은즉 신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그랬어요. 신이 만물을 창조했는데 아, 그 만물 가지고 신을 고안해서 만들어낸다. 그러면 그게 무슨 신이 되느냐? 어? 만물을 창조했는데 창조한 걸 가지고 깎으로 만들어내? 어? 그러면 그게 신이 어떻게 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너희들이 우상을 만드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죄라 하는 것을 지금 지적을 하는 겁니다. 너희들은 철학을 한다면서도 그래 말도 안 되는 그런 우상을 만들어 놓고 자기들이 고안해서 페인트 칠해 놓고서는 신이여 시여 신이시여 이렇게 하느냐. 듣지도 못하고 입도 없어 말도 못하는 이런 존재, 어? 가서 그 도끼로 찍으면 말도 못하고 찍히는 존재를 가지고 신이라 하느냐. 어? 자기들이 갖다가 나무로 해놓고 어, 또 뭡니까 시멘트로 갖다가 해가지고는 문경에서 시멘트 갖다가 또 모래 퍼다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페인트 칠하고 눈 칠해놓고서 신이시여 신이시여 이렇게 하는 것이 도대체 얼마나 어리석은 짓이냐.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신 분인데 그 창조된 재료를 가지고 신을 만든다니 이것이 얼마나 허황된 것이냐. 너희는 죄인이다. 우상숭배하는 죄인이다. 너희 시인들 가운데는 말은 똑바로 하는데 어찌하여 우상을 만들고 숭배하느냐. 너희 시인들 말 가운데 보면 우리가 신의 소생이 되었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있도다. 이런 말을 하는데 하나는 이십팔 절에 있는 말은 시인 에피메니데스의 말이라 합니다. 뭐 누군지 족보도 없는 인간이니까 기억할 것도 없어요. 그 다음 이십구 절은 아라투스라는 사람의 말이라 하는데 뭐 족보도 없어요. 그러니까 기억 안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너희들 시인들이 시는 제대로 쓰면서 어찌하여 신의 소생이 되었다 하면서도 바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고 피조물을 가지고 인간이 신을 만드는 그 신이라 하는 어리석음에 빠져 있느냐. 죄를 지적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삼십 절 읽어보죠. 삼십 절, 삼십일 절 시작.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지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고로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회개해라. 하나님을 향한 회개. 그리고 하나님이 당신의 독생자를 우리 죄를 위하여 죽이시고 다시 살리시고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으니 그리스도 예수를 믿어라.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으니까 믿어라. 회개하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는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회개하고 예수 안 믿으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심판주 하나님을 마지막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하를 어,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셨다. 그런데 이 판사가 한번 죽었는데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가지고 영원히 살아있어 이분이 심판을 하신다. 어? 이분이 바로 심판주가 되셨다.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이걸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심판주 하나님까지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 가운데서 인간이 죄인 되었다 하는 것과 회개하고 예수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이 복음을 증거한 것입니다. 바울의 증거로요, 아덴에서 어, 많이 믿지는 않았지만 몇 사람이 믿게 됐다고 그랬어요. 삼십사 절에 몇 사람이 그를 친하여 믿으니 그중 아레오바고 관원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은 아, 바울은 아덴에서는 실패했다, 몇 명 안 믿었다 하지만 그게 왜 실패예요? 몇 명 안 믿어도 이게 아, 참 아덴 같은 그런 데서 이런 영혼들을 얻게 됐으니 이게 성공이죠. 그러니까 복음 증거는 언제나 실패하는 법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청년 대학생들이 가서 그동안에 알고 배우고 닦은 것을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창조주시요, 인간은 죄인이요, 인간에게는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야 될 책임이 있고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하는 이 복음을 바울이 증거한 것처럼 차례대로 잘 증거해서 열매를 맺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플라톤이 헬라의 철학에서는 가장 높은 사람이죠. 플라톤하고 아리스토텔레스 두 사람이 아주 철학자들 가운데 이빨이 제일 센 사람이에요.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 근데 이 플라톤이요, 자기보다 백오십 년 이전에 살았던 탈레스라는 사람의 얘기를 했습니다. 탈레스는 누구냐? 이 세상의 근원은 물이라고 얘기했던 이런 사람인데, 불인지 물인지 하여간 그런 얘기를 했던 사람이에요. 탈레스. 근데 이 탈레스라는 철학자가요, 별을 연구를 합니다. 별, 하늘의 별들을 연구를 하는 거예요. 그 별을 보고 가다가 아, 그만 우물에 뽕 빠져버렸네. 예? 우물에 빠져가지고 죽게 되니까 아, 그 동네 그 여종이 어? 하녀가, 하녀가요, 탈레스를 건져줬습니다. 그래가지고 가까스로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철학도 좋은데 아, 자기 발 밑에 지금 우물 있는 거 그걸 모르냐 이거예요. 어? 철학도 좋은데. 어떤 스님이 예수 믿게 됐다 그래요. 스님들은 이상해요. 왜 목사님들 보고는 꼭 목사 목사 그러나 몰라. 우리는 스님 보고 스스 그러지는 않는데 <laughs> 스님한테 우리는 꼭 스님 스님 그러는데 하 우리 보고는 목사님이랑 그렇고 목사 목사 혹은 뭐 목사라고도 하고. 근데 아, 스님이요, 어느 날 시주를 갔다가 아, 시주를 하는 사람이 줄 거 없으니까 이거나 보라고 해서 성경책을 시주 그 바구니에 넣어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laughs> 심심하니까 하루는 혼자 가가지고 성경을 쭉 읽는 거예요. 성경을 읽다가 아이고, 이건 내가 믿는 거는 수렁털이고 이 예수님이 진짜 구주시구나, 이걸 알게 돼가지고는 이 사람이 어느 날 절에서 나와가지고는 바위에 앉아가지고 하나님, 하나님 살아계시면 나한테 좀 보여주세요. 성경을 읽다 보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다는데 살아계셨으면 나한테 좀 보여주세요. 아, 그러다가 바위에서 잠이 들어버렸네. 잠이. 잠이 들었는데 꿈에요, 하나님이 나타나시더니 야 이놈아, 네 밑에 지금 뱀 올라온다. 뱀도 못 보는 놈이 뭘 날 보여달라 하느냐 해가지고 눈을 딱 보니까 독사가 그냥 머리를 들고 오더라는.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회개하고 예수 믿어서 스님이 변하여 목사님이 되었다는 그런 간증이 있죠. 이건 뭐 제가 직접 확인은 못 해봤지만 그러나 그런 얘기가 많이 돌아다녔어요. 여러분, 이 탈레스가 탈레스가 별 연구하다가 아 자기 발밑에 있는 우물 빠져 죽는 건 몰랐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어, 철학을 하다가 자기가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고 영원히 멸망하고 지옥 간다는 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요, 상대방이 뭐 지성인이든 아니든 그런데 위축될 거 없어요. 뭐 피에이치디, Permanent Head Damaged, 어? <laughs> 피에이치디든 무슨 D든 그건 뭐 위축될 거 없다 이거예요. 왜? 그들은 모르는 게 있기 때문에. 모르는 게 뭘 몰라? 하나님을 모르고 구주 예수님을 모르고 영원 심판을 모르고 창조주 하나님 모르고 하니까 위축될 거 없습니다. 지성인이든 권력자든 뭐 위축될 거 없어요. 우리는 아는 것 증거하면 됩니다. 나는 예수님이 내 구주시라는 걸 안다. 나는 예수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았고 평안을 얻은 걸 안다. 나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안다. 나는 죽으면 천국 가는 걸 안다. 나는 내 안에 성령이 계신 걸 안다. 넌 그거 아냐? 그러면 이제 모르죠. 모르니까 엉뚱한 소리 하고 그러는데, 그러므로 우리는 아는 것을 증거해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가 부흥되려면 그냥 부흥되진 않아요. 제가 며칠 전에 윤석전 목사님 만났는데 교회가 어떻게 부흥됐느냐고 제가 물었더니 허구한 날 전도 설교를 했다는 거예요. 전도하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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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하시오. 예수 믿는 것은 전도하는 겁니다. 전도하는 겁니다. 전도하는. 맨날 했더니 한 십 년을 하니까 사람들이 다 전도인으로 변하더래. 그래서 어딜 가든지 전도를 하는 사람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보고도 전도하라는 메시지를 자꾸 전하라고. 그래가지고 오늘 우리 청년 대학생들을 파송하면서 사도행전 십칠 장을 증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아는 게 있다 이거예요. 딴 사람들 아무리 똑똑하고 지성인이고 뭐 박사학위 수십 개 있어도 모르는 게 있다 이거예요. 응? 자기 밑에 지금 우물이 있다는 건 탈레스도 모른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아는 것을 증거하고 어디 가든지 우리 청년 대학생뿐만 아니라 우리 강남 중앙침례의 모든 성도들은 전도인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먹 한번 딱 내고 전도인으로 살자. 아멘. 기도하시죠. 하나님, 오늘 청년 대학생들 이제 출정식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의 사도여행도 인도하여 주시고 가는 교회마다 유익을 얻게 하여 주시고 또 외국에 나가서 중국에 북경도 가고 상해도 가고 여러 군데 다닐 때에 하나님의 동행하시며 특별히 갖가지 질병의 위험부터 지켜주시고 사고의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무장하여 우리의 아는 것을 과감히 담대히 증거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며 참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보다 지성도 뛰어나고 학벌도 뛰어나고 똑똑하고 영리하고 잘생기고 훌륭하고 부자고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버지 바로 발밑에 영원 지옥 형벌이 기다리고 그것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다는 걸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으니 이 아는 것을 확실하게 증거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스도 예수를 증거하는 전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